부산 사직구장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. 롯데 자이언츠가 연장 혈투 끝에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습니다. 이십팔 일 케이티 위즈와의 시즌 십오 차전, 롯데는 연장 십 회 초 강백호에게 역전 적시타를 허용하면서 일 대 이로 끌려갔는데요. 패배가 눈앞에 보이던 순간 분위기를 바꾼 건 독립리그 출신 신인 박찬형이었습니다. 십 회 말 선두 타자로 나온 박찬형은 박영현의 시속 백사십칠 킬로미터 직구를 초구에 받아쳤는데요. 타구는 그대로 우익수 뒤 담장을 넘어가는 동점 홈런, 비거리 백십오 미터짜리 시원한 홈런으로 팀을 다시 살려냈습니다. 그리고 승부는 십일 회 말에 갈렸습니다. 이 사 일 삼 루 기회에서 앞서 홈런을 친 박찬형이 타석에 섰지만 케이티는 고의 사구를 택했습니다. 박찬형 거르고 고승민이라는 선택이 나온 겁니다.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. 하지만 고승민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 김민수의 시속 백삼십삼 킬로미터 슬라이더를 밀어쳐 끝내기 안타를 뽑아냈는데요. 삼 루 주자 노진혁이 홈을 밟으면서 롯데가 삼 대 이로 짜릿한 뒤집기 승리를 거뒀습니다. 프로 데뷔 칠 년 만에 나온 고승민의 첫 끝내기 안타였습니다. 이 승리로 롯데는 십이 연패를 끊어낸 뒤 마침내 첫 위닝 시리즈를 달성했습니다. 극적인 홈런과 끝내기 안타로 사직구장은 오랜만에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.